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베덱의 김성준 부장입니다. 네, 어, 저는 저희 주식회사 베덱의 오늘 우리 전시회 홍보차 지금 나와 있고요. 이 베덱이라는 회사는 이 독일의 비앙코사의 이런 초고속 블렌더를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어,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, 중동, 남미, 예, 전 세계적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비즈니스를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저희 제품을 잠깐 소개드리면은 저희 제품은 기존 블렌더들과 다르게 네, 비엘디씨 모터라는 강력한 자석 모터를 쓰고 있어서 네, 다른 모터와 다르게 힘이 좋고 잘 갈리고 조용하고 오래 쓰고 연속 사용 가능하고 거기에다가 셀프 저장 기능을 통해 가지고 네, 편리함까지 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여기 가지고 나온 제품들은 세 가지 모델이 있고요. 첫 번째는 구스토 프로 사일런스, 두 번째는 구스토 사일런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스토 알파 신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구스토 알파의 경우에는 프랜차이즈 전용으로 기획 상품으로 개발이 되었고요. 네, 지금 현재 많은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네, 찾아주고 계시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게 코로나 때문에 많은 힘든 상황이지만 많은 카페인 분들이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좋은 예, 환경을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